아이고, 동그라. 동그리 너무 자꾸 동그리야.
코스트코 갔다 왔다? 이리 와, 너도 나오려면. 아이고. 3월에서 5월까지 서리가 내리지 않는 봄에 심는데
지금 딱 심어야 되는 거네.
햇빛이 잘 드는 양지, 배수성이 좋고 유기질이 풍부한 배양토,
음,
12cm 간격, 식재 후 흙을 덮고 물을 충분히 준다.
음, 음,
그리고 20개 이상 무리지어 심으면 풍성하니 예쁘대.
어, 뭐 다 써있네.
그리고 물 관리는 7일에서 10일 간격으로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충분히 준다.
음,
흙이 메마르지 않도록 주의한대. 퇴비는 식재 시 30cm 정도 파고 퇴비를 10cm 정도 깔고 퇴비와 뿌리가 닿으면 안 돼.
음,
그래서 그 위에 흙을 뿌리고 심으면 돼.
오케이.
그러면 이제 꽃은 6월에서 8월에 나. 이제 다 지면은 이제 또 흙을 파가지고 잘 보관했다가 또 심어.
음,
얘들도 예쁘게 나오지. 우리 집은 이거 사다 심지도 않았는데 어서 그렇게. 에휴, 찍는 거니?
음.
이제 못 찾아. 오래 썼어.
양면 테이프를 사다가 붙여야겠다. 퇴비랑 비료 섞은 거?
아니, 퇴비만.
퇴비, 아, 그러니까 엄마 퇴비랑 산퇴비랑.
사퇴비.
흙을 위에 덮어주라 그랬지.
응, 직접 담으면 썩는다고. 아유, 쟤들은 왜 이렇게 쟤를 쫓아다니는지. 쟤들 좀 봐. 뭐 심나하고. 흙 좋아.
좋아, 잘 될 것 같아.
응.
코스트코 두 번 갔다가 우리 홍여사 몸살 나서 죽겠네. <laughs> 욕심이 나도 조금만 사야 돼. 사람들이 다 예쁘다고 다 사면 이렇게 됩니다. 그렇죠? 우리 그 뭐야? 그 뭐 이상한 것도 하나 있었잖아. 그것까지 샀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적당량만 사십시오. 구근이 80개요, 80개. <laughs>
볼리볼도 뭐야.
빵 같다. 멀리서 보니까. 이거 피면 진짜 되게 화사하고 이쁘겠는데?
이거 예뻐.
섞어가면서 넣어야지.
한 줄 놓고 한 줄 놓지 뭘.
아, 그래?
10, 15cm. 이건 빨간색. 핑크는 우리 딸이 고르고. 나 사실 보라색 하고 싶었어.
난 저 보라색은 저쪽에 난초가 있어가지고.
보라색도 아니야. 난초?
응.
얘들 뿌리가 하나도 없는데 났나? 뭘. 야생화 심어놓은 거 갖다 옮겨야지 뭐.
네덜란드에서 왔더라.
이건 거의 다 내도된대.
응.
이건 이제 교대 사이사이. 그래서 외국 다니면 공항 나오기 전에 이런 거 사오면 좋아.
응.
색깔을 사이사이 넣느냐고 이렇게 하는 겨.
응.
알지?
응. 알죠, 알죠.
이게 분홍색. 네. 금방 덮는 걸 뭘 그거를 같이.
우리 홍여사는 이유?
이래서 헬스를 다닐 필요가 없어.
우리 홍여사는 저한테 뭘 안 시켜요.
<laughs> 아이씨, 찍기.
누가 하는 게 성에 안 찬대요.
아니요, 찍기나 <laughs> 잘 찍어. 아유, 편집이나 하는 거 너 하는 거 보니까 얘. 아유, 그것도.
그리고 물을 푹 준대지? 호스 틀어야겠다.
근데 그럼 이 구근이 올해 안에 싹을 피운다는겨?
꽃이 핀다는 거지.
그러니까 꽃이 핀다는겨?
응.
와.
이렇게 하고 한 3일 있다 비만 오면 끝내주는데.
그러게 비 소식이 있어야겠네.
잘 자라라. 여기 봐, 아가. 아, 저 누가 가서 저기 가서 화분도 가서 파헤쳤네. 이런 도둑놈, <laughs> 이런 도둑놈을 잡아야겠네 이거. 아니 여기 싹 올라오는 걸 왜 잘라가지고 이거를 파헤쳤지? 지들도 유심히 보나봐. 아우 이런, 지금 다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까지.
어? 이거 그거야? 우리 그 두 번째 심은 구근?
이거야.
응.
또리야? 핀다.
응.
엄마. 얘 해야지. 해야 돼. 얘 보라고.